네, 오늘의 말씀은 처절한 순종 그리고라고 잡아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전통과 본질에 대해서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과 토론을 하셨고 논쟁을 좀 하셨습니다. 어, 그 이야기를 좀 우리가 같이 나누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교단마다 차이가 있고 개인 신학적인 견해들도 있지만 주일 예배 복장은 무엇이 옳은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말씀을 드렸죠. 어, 좀 침례교는 좀 자유로운 편이라서 가운을 안 입는 분이 훨씬 많습니다. 예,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운을 통해서 성도와 목회자를 구분하려는 것을 좀 없애려는, 의지적으로 없애려는 어, 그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어요. 제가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죠. 어, 예배 때 정장 어때요? 라는 말씀 드렸죠. 괜찮다 그랬죠. 그러면 조금 어, 부드러운 니트는 어때요? 라고 했더니 어, 그것도 좋다라고. 그래서 제가 또 조금 더 도발적인 말씀을 드렸죠. 청바지는 어때요? 그랬더니 괜찮다고. 어, 그래서 제가 좀 신기해하면서 마지막에는 뭐, 뭐까지 나갔죠? 맨투맨 티까지 나갔죠. <laughs> 괜찮다고. 어, 공동체가 수용할 수 있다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중요한 것은 그래서 뭐가 중요하다? 본질이 중요하다. 그것을 먼저 좀 챙기자라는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어, 저는 정장이 편해요. 이게 교복처럼 편해요. 사실은 딴 거 고민하지 않아도 되고 다른 옷을 뭐 이렇게 사야 된다든지 그러지 않아서 편합니다. 그래서 입고 오고, 제 아내가 제 정장 입은 모습을 제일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아 예. 그래서 이렇게 입고 오는데, 예, 주, 집사님들 좋으시죠? 네네. 그래 좋은데 또 모르죠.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들 허락해 주, 주셨으니까 삼십 년 전 우리 욘사마처럼 니트티 입고 대학생처럼 안경 쓰고 이렇게 <laughs> 나타날 수도 <laughs> 있습니다. 뭐든 어때요? 배워, 우리가 본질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어, 우리가 인생을 잘 살아가려면, 그러니까 바르게 살아가려면, 옳게 살아가려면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본질입니다. 뭐가 중요한데? 그 본질을 붙잡고 살아가는 거죠. 제가 잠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그 영상 설명을 간단히 드리자면 불이 났어요. 근데 이쪽에는 돈다발에 불이 났습니다. 돈다발이라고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어마무시하게 큰 돈이에요. 그리고 이쪽에는 어, 어떤 건축물에 불이 났습니다. 근데 그것을 남자가 쳐다보면서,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건축물에는 가족이 있어요. 문이 잠겨 있습니다. 이 남자, 가장이죠. 이 남자가 어디로 뛰어갈까요? 당연한 이야기 아니에요? 그렇죠? 영상 한번 잠깐 볼게요.
나는 저자한테 기회를 주려고 하는 것뿐이야. 진정하고 저자를 봐. 가족들한테도 증명한 거야. 남은 돈이 하나도 없다고.
여기까지만 볼게요.
어, 드라마 설정이죠. 근데 조금 이해는 되지 않죠. 어떻게 저런 결정을 할 수 있었을까? 가장이. 그리고 저 가족들의 눈빛을 보셨죠. 경멸하는 눈빛. 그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이 남자의 반응이 정상이 아닙니다. 아, 본질이 뭔지를 모르고 진짜 중요한 게 뭔지를 모르고 집착하는, 그러니까 추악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어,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 남자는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왜 이런 모습을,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 단순하죠. 욕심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욕심을 부리고 어, 달려갔던 겁니다. 어, 정말로 욕심이 작용을 하게 되니까 뭐가 중요한지 그 본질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잊어버리게 됩니다. 뭐가 중요한지를. 어, 사실은 잊어버렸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그래요. 너무 그 사람 봐준 것 같아요. 잊어버린 게 아니라 내팽겨쳐버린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본질이 뭔지를 좀 알아야 되고 그 본질을 잘 알아야 믿음대로 살아가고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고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뭐를 하나 작동시켜야 돼요. 우리가 본질을 잘 붙잡고 살아가려면 다른 것에 마음 뺏기지 않고 저런 상황 만들지 않고 살아가려면은 뭐를 하나 작동시켜야 돼요. 그게 뭐냐면 순종입니다. 순종을 작동시키지 않으면, 의지를 꺾어가면서까지 순종을 작동시키지 않으면 저렇게 사, 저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내 욕심보다 순종이 더 크게 작동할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순종하기 어떠세요? 쉬우세요? 어려우세요? 순종은 늘 어려워요. 뭔가를 포기해야 되고 내려놔야 되기 때문에 늘 어렵습니다. 저도 어려워요. 그런데 오늘 한 여인의 그 어려웠던 순종, 처절한 순종을 통해서, 그리고 그 결과를 보면서 우리 삶에 오늘 좀 욕심을 좀 하나라도 좀 내려놓고 정리하고 순종을 결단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어, 순종하기 위해서 첫 번째 만나야 되는 어떤 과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해할 수 없음입니다. 이해할 수 없음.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과 크게 한번 토론을 하시고 크게 다투셨어요, 사실은. 그리고 나서 피곤하셨는지 두로라는 지역으로 옮기셔서 조용한 한 집, 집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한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 목적은 단순했어요. 좀 쉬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냥 조용히 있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상황이 그렇지 못했습니다.
어, 성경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숨길 수 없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숨고 싶으셨던 거죠. 근데 숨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을 오늘 콕 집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한 여자죠. 성경은 이 여인을 소개하면서 명찰을 몇 개 붙이는데요. 이 여자를 어떻게 소개하냐면 헬라인이다, 수로보니게 족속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이방인이다. 그러니까 우리로 쉽게 표현하자면 나와 별로 상관없는 외국인 같은 존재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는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귀신 들린 어린 딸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이 여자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출신도 환경도 만만치 않은 이 여자가 딸 아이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엎드린 거죠. 왜 엎드렸을까요? 도와달라고. 엎드렸다는 것은 도와달라는 뜻이죠. 불쌍하고 안쓰럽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이 우리의 많은 행적들을 봤죠. 사람들을 도왔고 충분히 도울 능력도 있으셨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나 저나 그 당시 이천 년 전에 주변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 여자가 제 딸을 좀 도와주십시오, 귀신 들려서 죽을 것 같아요 라고 했을 때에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이 들, 들고 있어요? 그렇지, 잘 찾아왔네, 잘 찾아왔어, 올 때 온 거야, 금방 해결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충분히 우리는 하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정이 딱한 이 여자에게 좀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지금까지 살펴봤던 예수님 어떠셨어요? 이해함도 많았고 정도 많았고 실제로 그 일들을 행하신 분이셨어요. 그런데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 여자에게 충격적인 세 가지 표현을 사용하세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무관하다, 선을 그어버려요. 너랑 나랑 상관없다. 이 굉장히 차갑게 들릴 수 있거든요. 진짜로 선을 그어버립니다. 너는 내 자녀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인격 모독을 합니다. 자녀들은 내가 챙겨주겠는데 너는 뭐 동물을 이야기해요. 사람을 향해서 동물을, 동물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거절하죠. 거절합니다. 안 고쳐줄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돌아가, 안 고쳐줄 거야. 자, 이 여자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소문 듣고 왔을 거 아니에요. 이 여자는. 예수님 그런 분이다. 능력도 있고 성품도 좋으신 분이다. 나는 나을 수 있다. 저곳에 가면 내 딸은 나을 수 있다. 소망 가지고 갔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대접을 받았으니 어떤 마음일까요? 실망했겠죠. 소망이, 희망이 사라지는 실망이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모멸감을 느꼈을 거예요. 기분 나쁘죠.
기분 나쁘죠. 그런데 이 본문을 보면서 저 개인적으로 조금 더 충격적인 것은요, 방금 전까지 예수님 하신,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주 보았던 말씀, 그 전까지 하셨던 예수님 말씀이랑 배치되는 거예요. 어떻게 다르냐? 그 전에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음식은 다 깨끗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에 더러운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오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여인을 향해서 무시하고 더럽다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 성경 보면서 순간적으로 감정에 몰입하면서는 실망했어요. 주님 왜 이러시는 겁니까? 왜 그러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뒤에 무슨 사건이 있는지는 우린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순종 혹은 그 앞에서 엎드림, 어떤 놀라운 일이 있기 전에 첫 번째 직면하는 게 뭐냐면 고난과 고통과 어이없는 환경에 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여자가 마주했던 그 고난, 그리고 이 여자가 마주했던 그 모멸적인 그 상황들, 말씀들, 우리 인생을 살면서 순종을 요구받을 때에 우린 충분히 어려운 일을 겪을 수 있습니다. 사실은 여러분들이 여기에도 아멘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것을 각오해야 되거든요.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어려운 상황 속에 어느 누구도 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사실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러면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두 번째 순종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뭐냐? 긍정을 고백해야 됩니다. 그럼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고통스러운 상황, 아픈데 어떻게 긍정을 말할 수 있습니까? 이 여자가 그런 반응을 보여줬어요. 예수님의 모습, 저는 행태라고 했어요. 그냥 싫었어요. 예수님의 이런 모습이. 이 예수님의 이런 행태 속에서도 이것도 충격적인데 사실 이 말씀을 보면 이 여인의 반응도 좀 충격적이에요. 기분 나쁘고 짜증나고 화나고 괴롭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 불편한 이야기 속에서 긍정해요. 무관하다고 선을 그었죠. 그리고 인격 모독적인 말을 들었습니다. 차갑게 거절하셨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옳소이다. 맞아요. 맞아요. 이 여자가 감정이 없어서 자존심이 없어서 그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아니죠. 마음이 상하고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 없는 상황이죠. 그냥 벌떡 일어나서 됐다! 가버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왜 이곳에 눌러 앉아서 계속 엎드려서 맞아요, 맞아요 라고 얘기할까요? 해답이 여기밖에 없다라고 믿었거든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난 여기서 해결을 봐야 된다. 엄마의 간절함, 그리고 여기만이 정답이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매달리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 형제 자매, 그러니까 형제지간, 남매지간, 이거 굉장히 세상에서 가장 가깝지만 세상에서 가장 조금 불편한 <laughs> <laughs> 은송아, 여기서 고개 끄덕이면 형은 뭐가 되고 동생은 뭐가 되니? 아, 형은 아니고 동생이랑 그렇다고? <laughs> 그래, 조금 그렇다고 들었어요. 근데 형제지간에 찔그럭찔그럭 하다가도 갑자기 콧소리 낼 때가 있죠. 그때는 뭐예요? 뭐라도 얻어내야 될 때. 모멸감을 줍니다. 내 형이 내 동생이. 그래도 계속 콧소리를 내요. 이유가 뭐예요? 나는 얻어낼 게 있기 때문에. 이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모멸감을 느꼈고 괴롭습니다. 그렇지만 주님만이 정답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매달리는 거죠. 우리가 이 믿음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때때로 때때로 고난 가운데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이렇게 마주칠 때가 있어요. 힘들어요. 기도해도 답도 안 보이고 주님은 계속 침묵하시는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기도하면 할수록 엉뚱한 말씀만 하는 것 같아요. 나랑 상관없는데, 난 못할 것 같은데 자꾸 엉뚱한 말씀만 하는 것 같아요. 우리는 그때 뭐라고 주님 앞에 반응합니까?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이거 어린이 교육하는 것 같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때때로는 주님 왜 이러세요? 주님 그런 분 아니잖아요. 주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갑자기 주님은 인자하시고 그런 것들 다 끄집어내면서 주님 제게 왜 이러십니까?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최소한 갸우뚱거리죠. 주님 왜 이러시지? 조금 심하면 어떡해요? 주님 싫어요! 라고 단호하게 우리는 이야기해버립니다. 저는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우린 약하기 때문에 질문할 수 있고 의문을 가질 수 있고 갸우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내면 우리는 순종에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는 길을 따라갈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 주님이 계획하신 그 다음 단계의 일들을 경험하지 못하게 되겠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긍정하는 게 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긍정을 이야기했죠. 고백하면서 믿음의 길을 계속 걸어갑니다. 사실은 우리에게 모델을 제시한 거예요. 아, 어려워도 힘들어도 그렇게 할 수 있구나. 아, 이 여자가 모델을 제공을 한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힘들었지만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않고 옆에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라고 긍정을 고백했던 이 여인에게 그러면 마지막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순종의 길 마지막 과정은 역전의 경험입니다. 역전의 경험. 예수님께서도, 예수님께서 이게 매몰차게, 매몰차게 말씀하셨잖아요. 여인은 옳소이다, 옳소이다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럴 때 주님이 이렇게 마지막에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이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가 옳소이다, 옳소이다. 그러니까 이 말을 하였으니, 긍정했으니 어, 귀신은 떠나갔어. 돌아가봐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이 뭡니까? 우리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 상황을 마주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순종할게요. 그렇게 할게요 라고 고백할 때에 어려운 환경과 마주하게 되지만 결국에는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이 말을 칭찬하셨어요. 어, 네가 참 잘했구나. 네가 참 말을 잘하는구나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문제를 결국에는 해결을 해 주셨다는 거죠. 근데 여전히 남는 의문은 있어요. 왜 예수님은 이 여자에게 이렇게 얘기했지? 여러분들 그 정답을 알고 계세요? 몰라요. 성경은 설명하지 않아요. 왜 그랬는지, 무엇 때문에 그랬는지, 왜 그렇게 모질었는지 말씀하지 않습니다. 시험이었을까요? 유혹이었을까요? 아니면 주님의 모난 성품이 그때 훅 튀어나온 걸까요? 몰라요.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긍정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 앞에 어렵지만 입술을 꽉 깨물고 yes, 그렇습니다라고 반응했을 때에 이 여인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 여자도 웃었고 주님도 웃었다는 겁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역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인생 역전하고 싶어 하죠. 좋은 직장에 가서 인생 역전을 하고 싶어 하죠. 때로는 긁기도 합니다. 때로는 자동 다섯 개요. 이런 것도 해봅니다. 로또 좀 해보셨어요? 전 해봤을 것 같아요. 예, 목사님이. 저 해봤어요. 저거 어떻게 하는 거지 싶어서 해봤어요. <laughs> 그 옆에 아저씨 따라요. 자동 다섯 개요. 이거 제가 한 거예요. 네. 어, 끝나고 나서 제가 혹시나 해서 나는 주님 많이 사랑하니까 혹시나 뭐 하면서 심지어 사 주 정도 해봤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 많이 겪어보셨죠? 네. 그러면서 내가 이거 한 달 하느니 집에서 과자를 사 먹겠다 애들이랑 그러고 이제 접었습니다. 여하튼 우리는 인생의 역전을 위해서 수많은 행동들을 하면서 노력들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전이 쉽습니까? 어렵죠. 가끔 뉴스에서나 듣는 이야기 같고 주변에서 대단한 사람들만 겪는 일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 있습니다. 어렵고 이해 안 되고 힘들어도 한번 긍정으로 주님 앞에 반응해보자. 이 긍정이라는 게 우리가 자가동력하는 게 아니에요. 막 으아 내가 긍정할 거야 긍정할 거야 이게 아니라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이에요. 사실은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 아, 주님이 내게 좀 불편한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주님이 내게 웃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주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고개를 끄덕이는 거죠. 아, 그래도 저 주님 믿어요. 그렇게 따라가는 겁니다. 그게 긍정이고 순종이죠.
만약에 이 여자가 우리 교회 집사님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여인이 우리 교회 권사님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고난당할 때 그 집사님이 권사님이 이 여인이 찾아갈 겁니다. 뭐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이 권사님이 집사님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아, 우리 자매님, 집사님 힘드시죠? 견뎌봅시다. 우리 그래도 주님 앞에 고개를 끄덕이며 아멘 아멘 하면서 달려가 봅시다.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 얘기를 들으면서 글쎄요, 기분이 어떨 것 같으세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면 기분이 상한대요. 나 힘들어 죽겠는데 뭘 기대하라는 거야. 기분이 나쁘대요. 짜증이 나고 힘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냥 그런 이야기 들으면 그냥 딴 나라 얘기 같고 딴 사람 얘기 같고 나랑 상관없는 얘기 같아요. 그래서 막 화가 나죠. 누가 무슨 소리를 해도 사실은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그랬어요. 사실은 불편한 얘기를 들었어요. 예수님 앞에 불편한 얘기를 들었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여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 우리가 고난 속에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들 불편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얘기할 때 어 도와줄게가 아니라 어 포기하지 마, 힘 조금만 더 줘봐, 견뎌봐, 그 자리를 지켜봐, 그 자리를 지켜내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무슨 생각부터 들어요? 아, 짜증나! 힘든데 왜 그렇게 말씀하시냐고 짜증을 냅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런데 이 말씀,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의미 있는 반응이에요. 그러면 내 마음속에서 다짐해 보는 거죠. 이 여인처럼 해볼까? 내가 이 자리를 지켜볼게. 내가 이 자리를 고수하면서 믿음대로 살아가 볼 거야. 순종해 볼 거야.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근데 이런 말씀을 드리면 사실은 그런 생각이 들죠. 너무 일차원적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민망한, 민망하기까지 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우리 좋은나무교회 성도님들, 다른 대안이 있으세요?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그냥 주님 앞에 머무르면서 엎드리는 거. 그분이 말씀하실 때 그렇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긍정하는 거, 순종하는 거. 그것만이 답입니다. 다른 답이 있다면 가셔도 좋아요. 그런데 다른 답이 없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그 믿음이에요. 다른 답, 대단한 믿음이 아니라 다른 답이 없어요 라고 고백하는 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 고백 가지고 주님 앞에 끝까지 머무르면서 멋진 역전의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좀 이제 정리할게요.
오늘은 누구나 다 겪는 고난이지만 우리가 어떻게 믿음 있는 사람답게 다르게 반응하며 살아갈까라는 그 말씀을 좀 잠깐 나눴습니다. 그런데 좀 걱정되는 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듣고 좀 오해하실까 봐 걱정돼요. 그게 뭐냐면 어, 스스로 막 난 역전을 경험할 수 있어. 주님 앞에만 머무르면 내 삶은 달라질 거야. 이렇게 막 결단하고 돌아가실까 봐 사실 걱정이 돼요. 죄송하지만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삶은 안 바뀔 수 있습니다. 바뀔 수도 있겠죠. 근데 안 바뀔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기대하는 것이 있죠. 내 삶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이 여자는 분명히 바뀌었어요. 실제로 딸이 낳았죠. 자기 원했던 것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기도한다고 그래서 그것이 되지 않아요. 슬픈 현실이죠. 모든 사람들이 주님 앞에 머무른다 그래서 문제 해결을 받아, 받아내지를 못합니다. 가난이 해결되지 않아요. 질병이 낫지를 않습니다. 기도했는데. 외로움 속에서 나는 계속해서 외로워요. 친구가 없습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 삶을 지배해요. 믿음대로 살아가지만 계속해서 우리는 고통 속에서 직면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계속 참아내면서 살아갈 때에 그것이 헛된 것일까요? 인내와 순종이 다 헛된 것일까요? 진짜 기적을 경험했던 것은 사실은 이 여자는 딸이 살아났다 이것이 아닙니다. 아까 힌트를 드렸어요. 딸이 살아난 것도 기적이죠. 하지만 진짜 기적은 마지막에 둘 다 웃었다라는 겁니다. 주님도 만족하셨고 이 여인도 만족하면서 돌아갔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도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주님, 제가 좀 가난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 안 가난하면 좋겠는데 뭐 가난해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주님을 좀 웃게 할 수 있는 믿음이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라는 기도를 드렸어요. 주님은 어떻게 하면 웃게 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에 주님이 왜 웃으셨어요? 왜 둘 다 만족했어요? 이 여자가 자기 자리를 잘 지켰거든요. 그랬더니 결국에는 주님이 만족하셨어요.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런 삶 되면 좋겠습니다. 순종이라는 것이 엄청난 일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대로 잘 걷고 내 자리 지키고 장애물이 나오면 이렇게 뛰어넘고 타 넘고 그렇게 지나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순종의 삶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제가 가난이라는 표현을 썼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마주하고 있는 장애물 많이 있으시죠. 아프고 때로는 가난하고 외롭고 또 어떤 때는 관계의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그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고민할 것은 내가 이 자리를 지키면서 어떻게 주님을 기뻐, 기쁘게 할 수 있을까? 세상이 바뀌지 않고 내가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어떻게 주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그것들을 고민하는 것이 귀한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좋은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사업 어렵죠? 누가 아프고 힘들고 괴롭죠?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도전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어떻게 하십시오 이거 아니라 자기 자리를 잘 지켜내십시오. 주님이 특별히 말씀하지 않으면 저는 제자리 지키는 게 순종의 길이라고 믿고 사는 사람이거든요. 개척을 어떻게 했냐라고 물어본다면 개척 전에는 제가 순종하는 방법은 제가 섬기는 교회, 다니는 교회를 잘 섬기는 게 제 순종의 방법이었어요. 그 왜 개척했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셔서 주님이 감동 주셔서 하기 싫었지만 또 자리를 털고 일어났습니다. 그게 제가 순종하며 살아가는 방법이었습니다. 제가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기쁘시게 하십시오. 자기 자리를 잘 지켜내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견뎌내시고 마지막에 하나님을, 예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나무, 당신은 가지니 사랑의 열매 맺기에 축복해요.